어, 어느 쪽으로 갈까요? 그쪽.
여기는 안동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회마을 입구입니다. 산불로 인한 연무로 마을 전체가 뿌옇게 염색이 되어 있습니다.
주민들 다 빠져나왔다 얘기해줘요.
네, 지금은 주민들도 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있는 상태고요. 마을은 그야말로 고요 속에 적막강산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순간입니다.
적막강산.
저기 들어가면 다 이거 걸어.
네, 상가도 이미 문을 닫은 상태고요. 소방관들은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, 지방에 물 다 뿌려놨네.
물 다 뿌려놨네.
이미 만약을 대비한 마을에는 물이 축축할 정도로 일차적으로 예방을 한 상태이고요. 특히 조심해야 될 이 하회마을은 기와집도 있지만 예, 이영으로 감싼 예, 볏짚으로 된 지붕이 있기에 만해 사태는 상상도 하기 힘든 현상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호수들이 절비해 있고요. 이와 같은 현상은 지난 이십이일 의성에서 산불이 발생해 오늘까지도 이렇게
괜찮았어요.
의성, 안동, 영양, 영덕으로 이 번져 있어 겪어보지 못한 산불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하회마을 곳곳에는 이 소방차는 물론 소방대원들이 마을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고요 속에 정적만이 남고 있습니다.
네. 음, 약간 이것도 기자 같은데 올라오니까.
응, 소방관도 고생한다. 밥도 저 안 줘가 쓰고 돼서 밥 한 데서 저래 먹고 있고, 아유.
아, 저기도 <coughs> 소방차 나오네.
여기는 하회마을, 하회가 휘몰아치는 뜻을 가지기 때문에 하회라고 지칭을 했고요. 좌측에는 휘몰아치고 흐르는 낙동강입니다. 이는 얼마 있지 않으면은 피어날 벚꽃 뚝길인데요. 지금은 조용하지만 벚꽃으로 관광을 할 수 있는 그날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어쨌든 마을 곳곳에는 이와 같이 소방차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야, 여기도 잘 타있다. 씨. 공항 완전 불쏘시개 역할을 하겠네.
빠져나가자. 어디로 가야 돼?
여기 나와 있는데 저 앞에 차가 소방차가 와갖고, 어, 이거
앞에 보이는 곳이 예, 부용대입니다. 부용대. 부용대도 이 하회마을과 함께 무사히 지켜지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
이거 뭐지?
방터.